아니,
예. 예.
아니,
예.
아성아, 먼지 날린다, 먼지.
먼지, 먼지, 먼지. 저리 가, 저리 가.
이리 와, 아성아. 먼지 날려. 저것도 갖다 줄까? 아성아, 먼지 날려.
더운데.
안 들어간다, 안 가. 어메. 엄마 저거 배는 못 먹지, 아직.
몰라.
따볼까?
한번 하나 큰거 따 한번 해봐요.
이따가 따보자.
더, 더 맛있는 배인데 맛 안 생겼으면 안 맛있어.
응. 너무 많이 열렸다. 맛있어.
엄마, 아가,
뭐, 너 다른 사과 먹고 싶어? 야, 안 돼, 차 와, 차.
응,
너 이거 안 먹을 거야?
응,
다른 사과 먹을 거야?
응,
야, 하나 다 먹고 나서 먹어야지. 그럼 누가 먹어?
아가,
아가가 먹어? 아가가 안 먹는다고 엄마 줬잖아.
응,
이리 와.
이야,
아성이 앞에 조심. 니가, 니가 골라.
아가, 우왕,
고양이? 고양이 아침에 있었어. 더워서 들어갔어, 그늘로.
응,
저 뭐야? 구름, 구름. 뭉게구름.
응,
응, 뭉게구름.
아니야,
아, 왜 안 와? 들어가자.
응, 이거, 이야.
엄마 이거 끌게.